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오늘은 맛있는 아, 삼겹살 수육을 소개할까 해요. 잡내 없이 깔끔하게 삶아낸 삼겹살 수육은 담백함의 절정이에요. 자, 기름기 쏙 빠져갖고 고소한 풍미만 남아있고요. 씹을수록 육즙이 터져나와서 입안 가득 촉촉하면서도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오늘 수육 레시피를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맛나게 응용하시길 바래요. 자, 네덜란드산 수입 냉동 삼겹살이에요. 어, 밤에 해동해놨다가 물에 이렇게 삼십 분 정도, 어, 핏물을 좀 빼준 다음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핏물 제거한 삼겹살을 자, 이제 삶아 보도록 할게요. 자, 냄비에다가 물을 이 킬로그램 정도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후추는 삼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누린내 제거와 풍미를 아, 좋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쇠고기 다시다예요. 자, 삼 그램 정도만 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뭐 간을 한다기보다는 이것도 다시다가 들어감으로써 돼지고기의 잡내와, 어, 비린내를 좀 없애줘요. 그런 역할도 해줍니다. 다시다도 삼 그램 넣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통생강도 한 이십오 그램 정도만 슬라이스해서 넣도록 할게요. 누린 잡내도 잡아주지만은 이 생강 속 단백질 분해 효소가 고기를 육질을 좀 부드럽게 해주는 연육작용을 좀 해주는 역할도 있습니다. 자, 생강도 이십오 그램 정도 넣어봤고요. 그리고 통마늘도 오십 그램 정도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고기의 불순물과 냄새 분자를 좀 제거도 해주지만은 고기의 은은한 감칠맛 향을 좀 더 해줍니다. 자, 월계수잎도 한 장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양파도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양파는 한 구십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양파가 들어가면 돼지고기 누린내도 좀 잡아주기도 하지만은, 아, 천연 단맛과 연육작용을 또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대파예요. 대파는 팔십 그램 정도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누린 잡내도 또 잡아주겠지만은 이 대파가 들어감으로써 시원하고 깔끔한 감칠맛을 또 끝맛을 또 올려줘요. 자, 우리나라의 향신 채소죠. 자, 대파도 넣어봤고요. 자, 이제 뚜껑을 닫고 팔팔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핏물 제거한 고기를 갖다가 한 이 등분만 해보도록 할게요. 어, 맛연사 레시피에 보시면 뭐 업소용 수육 삶는 방법이나 뭐 아니면 뭐 여러가지 가정집에서도 편하게 삶을 수 있는, 아, 레시피들이 한 열 개 정도 올라와 있고요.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수육은 진짜 전혀 나오지 않은 그냥 담백하게 진짜 드실 수 있게끔 맛있게 삶은, 아, 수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물이 팔팔 끓기 시작을 하죠. 자, 그러면 자, 아까 핏물 제거한, 아, 삼겹살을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속에 잘 잠길 수 있도록 살짝 다 넣어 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재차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겠어요. 아, 빼먹을 뻔했어요. 자, 고기를 투입을 해주신, 해주신 다음에 확실한 잡내를 좀 잡아주고 풍미를 올려주기 위해서 미림도 삼십오 그램 정도만 투입을 해주시고 자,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이 팔팔 끓어오르기 시작을 하죠. 자, 이렇게 확인을 하셨으면, 자, 불을 중불로 줄여주신 다음에요. 아, 타이머 사십 분 정도를 맞춰주신 다음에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삼겹살이 아니고 뭐 목살 같은 경우는 한 사십오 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사십 분 이후에 타이머가 울리기 시작을 하면요. 자, 뚜껑을 열어보시고요. 돼지고기가 잘 익었는지 젓가락으로 찔러보세요. 자, 어떻게 확인하느냐, 찔러봤을 때 핏기가 살짝 올라오면 아직 덜 삶아진 거예요. 그럴 때는 다시 넣고 뚜껑을 덮고 더 삶으시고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더 삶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잘 익었다 싶으면 재차 다시 뚜껑을 닫고 불을 끄고, 자, 삼십 분 정도만 뜸을 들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고기가 아주 더 부들부들해지는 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요. 삼십 삼십 분 정도만 뜸을 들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뜸을 들인 지 지금 삼십 분이 넘었는데요. 자, 이제 물을 잘 털어내고서 접시에다가 자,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가 지금 수입 냉동 삼겹살로 갖다가 오늘 보쌈을 삶아봤는데요. 정, 정말 잡내 일도 없이 오늘 비율 맞게끔 잘 삶아봤어요. 요대로 삶아서 드시고 뜸만 잘 드시면 정말 맛있는, 아, 보쌈 수육을 드실 수 있으니까요. 자, 한번 응용해 보시고요. 자, 이제 한번 맛있게 썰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쌈고기 잘 써는 방법은 다들 아실 거예요. 고기는 자, 결 반대 방향으로 썰어야지 연하게 잘 드실 수 있고요. 자, 고기가 뜨거울 때 썰면 부서지니까 한 김 식힌 후에 썰어야지 단면이 깔끔하게 나와요. 그리고 두께는 뭐 취향껏 썰어주셔도 되겠지만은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두께가 식감이 육즙을 즐기기에 아주 각, 가장, 어, 적당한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칼, 칼 같은 경우는 잘 드는 칼로 한 번에 밀어 썰어야지 육즙 손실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 웬만하면 좋은 잘 드는 칼로 갖다가 한 번에 싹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보쌈을 다 쓴 다음에 진짜 보쌈 고기랑 최적화되어 있는, 아, 고기 소금을 한번 소개할까 해요. 요거는 멤버십 레시피고요. 우리 구독자 가입하신 분들만 보실 수 있는 레시피인데, 정말 깔끔한 이 수-, 보쌈 수육에다가 이 소금을 얹어 드시면 정말 보쌈 고기를 더 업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아주 맛있는 소금이에요. 자, 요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응용해서 만들어가고 같이 곁들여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음. 정말 담백하게 먹기에는 딱 좋은 소금 후추 소스인 것 같아요. 깔끔하네 맛이. 이렇게 먹으니까 더. 음, 뭐 쌈장 찍어 먹는 것보다는 이, 이 지금 왕소금에다가 뭐 후추 넣고 제가 마늘 넣고 만들었잖아요. 이 소금 소스가 더 이 보쌈 고기의 자연, 고기의 본연의 맛을 더 깔끔하게 더 살려주고, 마, 마지막에 그 마늘, 마늘의 알싸한 맛과 이 후추의 향이 딱 감싸주는 게 정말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Very good입니다. 딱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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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